38번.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3 더하기 4를 해. 그럼 우리 초등학생 때 어떻게 했냐면 괄호 있는 걸 먼저 더했죠.
네.
7 곱하기 2를 해서 답이 14 이렇게 배웠는데 이 계산 결과랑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아. 이 2를 이쪽에다가 한번 곱해서 2 곱하기 3을 한번 하고 이쪽에다 한번 곱해서 2 곱하기 4를 한 다음에 더하기를 한 거랑 계산 결과가 똑같아요. 왜냐면 2 곱하기 3은 6이고 2 곱하기 4는 8이죠. 더하면 똑같이 14 나오는 거 보이나요?
네.
이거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분배 법칙이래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런 문제를 봤을 때 물론 100이랑 더해서 풀어도 되지만 요렇게 곱하면 얼마예요? 17 곱하기 100 해서 1700이죠. 맞아요? 거기다 17 곱하기 2를 해서 34 더하면 1734 이렇게 하면 암산도 할 수 있다는 거야. 17 곱하기 102는 암산 안 되죠? 이해돼요? 근데 100에다가 한 번 곱하고 2에다 한 번 곱하면 암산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방법이 분배 법칙. 이것도 한번 보세요. 자, 마이너스 3이랑 200이랑 한번 곱해. 자, 그 다음 마이너스 3이랑 6이랑 한번 곱해. 그리고 거기를 마이너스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사이에. 이해되네? 자, 이거 이름이 뭐라고? 성민아?
분배법.
분배 법칙. 자, 그래서 둘이 곱하면 얼마예요? 600이죠? 마이너스 600. 자, 여기는 둘이 곱하면 얼마예요?
8
마이너스.
마이너스 18이니까 앞에 마이너스까지 하면 플러스 18이죠.
플러스
이해되나요?
네.
자, 이렇게 둘이 잘 봐봐 얘들아. 우리 덧셈 할 때 이렇게 부호가 다르면 숫자끼리 더하기로 했어? 빼기로 했어?
빼요.
빼요. 다르면 빼요. 알았죠? 자, 둘이 빼면 얼마죠? 582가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부호는 뭐예요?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마이너스.
더 큰 거 부호를 가져오면 되겠죠.
네.
가능해요? 자, 이렇게. 자, 이것도 한번 봐봐. 분수도 한번 해볼게. 자, 30이랑 요렇게 한번 곱해보세요. 30 곱하기 6분의 1. 6분의 1은 얼마야, 이거?
6분의 30대니까 5요.
5죠. 먼저 약분하고 곱해, 알았지?
네.
자, 그 다음에 30이랑 5분의 3을 한번 곱해보자. 자, 약분하고 곱해보세요.
18이요.
18이죠. 두 개를 뺄 거예요.
네.
자, 이거 빼면 계산 결과가 얼마일까요? 자, 봐봐. 우리 계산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여기 있는 플러스를 다시 살려주고 여기 플러스를 살려주고 자리를 바꿔가지고 자, 요런 식으로 풀기로 했죠?
자, 둘이 숫자끼리 빼야겠죠? 다르니까 부호가?
네.
자, 계산하면 13. 얘가 더 크니까 부호는 마이너스네요. 이해돼요?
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여기까지는 아마 할 수 있을 거고 좀 기다려 줄 건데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가 조금 헷갈리거든? 자, 지금 분배 법칙이 우리가 아까 전에 2 곱하기 3 더하기 4가 있을 때, 자, 봐봐. 이거랑 똑같다는 게 분배 법칙이었죠. 그쵸?
네.
그러면 이 오른쪽 거를 보고도 왼쪽 걸로도 풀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2 곱하기 2 곱하기가 똑같으면 2 곱하기를 앞에 쓴 다음에 이 뒤에 있는 애들을 괄호 안에다가 담아버려, 이렇게.
저요?
그럼 계산 결과가 똑같죠? 이해돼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 문제는 이렇게 곱하고 곱하고 계산할 수도 있지만 여기 6 곱하기 6 곱하기 똑같죠? 6 곱하기로 하나로 묶어버리고 요 두 수를 괄호 안에 더하기로 39 더하기 21을 여기다 써도 된다는 거죠. 그럼 둘이 더하면 60이죠.
네.
6이랑 곱하면 답이 360이 된다는 거예요. 자, 한 개만 더 풀어볼게요. 이거 좀 헷갈려. 이거 보세요. 맨 마지막 거. 지금 보면 둘이 곱하고 둘이 곱하고 더해도 돼. 근데 봐봐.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은 똑같지? 그럼 그거를 한 번에 이렇게 묶어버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잘 봐. 이 나머지 수들을 괄호 안에 얘를 담아. 이렇게. 이렇게. 돼요? 자, 이거를 계산한 것과 위에 거를 계산한 게 똑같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둘이 더하면 얼마일까요?
48이요.
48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인데 우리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부호가 뭐야?
플러스
플러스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면 계산 결과 마이너스, 약분하면 얼마예요?
12.
10이죠? 요렇게 쓰면 되겠네요. 괜찮아요?
네.
자, 요렇게 쓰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여기까지.
네.
45번 보세요. 45번. 자, 여기 지금 그냥 둘이 곱하고 둘이 곱해서 더해도 되지만 분배 법칙을 이용하려면 여기 5 곱하기 5 곱하기 똑같죠?
네.
그래서 5 곱하기만 쓰시고 잘 봐. 지금 쌤이 요거랑 요게 딱 똑같다는 걸 이용했기 때문에 나머지는 괄호 안에 담아서 더하기 얘 마이너스 54 이걸 괄호 안에 이렇게 담자는 거죠. 그러고서 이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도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71이랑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죠.
네.
숫자끼리 빼야겠죠.
네.
자, 숫자끼리 빼면 얼마예요?
17.
17이죠. 그쵸? 부호는요?
플러스죠?
플러스.
그럼 결국 플러스는 생략 가능하니까 17 곱하기 5만 해주면 답이 85라는 거죠.
85.
어떻게 세정이 괜찮아요?
네.
자, 한번 해보세요. 또 질문 있으면 얘기해. 46번 보면은 지금 여기 6.8 곱하기 6.8 곱하기 똑같죠?
네.
걔네를 약간 이렇게 가져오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6.8 곱하기 이렇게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애들을 괄호 안에 담는 거예요. 13 빼기 3하고 이렇게 괄호 이렇게.
아,
이게 되죠? 둘이 계산하면 얼마예요? 10이죠. 얘랑 곱하는 거야, 이렇게.
나 그럼 60.
답이 68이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네.
상민이도 잘 안 되는 거 있나요?
저요 제일 어려웠던 게 49번 같아요.
49번 쌤이 해줬잖아.
아, 맞네.
질문 있어요, 그러면?
어, 없어요.
없어요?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요런 거 계산을 할 때 둘이 곱해도 되는데 얘를 100 더하기 3으로 쓰는 거 어떠냐는 거죠.
네.
이해돼요? 그럼 분배 법칙으로 요렇게 한번 곱해서 요렇게 쓰고 19 곱하기 3을 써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얘는 19 곱하기 100은 1900이죠.
네.
네.
자, 이렇게 둘이 곱하면 얼마예요?
57.
57. 그럼 둘이 더해주면은 답을 1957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950.
밑에 거 하나만 해볼래? 얘들아?
네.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를 10 더하기 6으로 해서 분배 법칙해서 한번 풀어보세요.
네.
자, 이건 답이 곱해서 960 둘이 곱하면은 96 곱하기 6을 해주면은 36이니까 6, 9, 54, 57, 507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겠네요. 둘이 더해주면 되겠네. 6, 3 이렇게 쓰면 답이죠.
어, 네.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